안녕하세요, 길도쌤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학습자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 주제, 학점은행제에서 에이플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성적 관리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기사 자격증이나 여러가지 자격증, 학위 취득 같이 학점 성적이 크게 상관없는 과정이 있는 반면 편입, 대학원, 대졸자 전형 등 성적이 중요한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는 경우가 많죠. 특히 직어국 편입의 경우 전적대 성적이 무조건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성적 관리는 필수입니다. 상담을 받다 보면 담당자가 성적 관리해주겠다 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막연하게 관리해주겠다가 아닌 실제로 어떻게 관리해드리고 있고 어떤 방법이 성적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는지 뻔한 이야기는 다 빼고 만점자들이 실제로 썼던 핵심 전략 다섯 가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육원 선택. 학점은행제 교육원은 백 개가 넘습니다. 교육원마다 평가 요소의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이 선택이 성적을 좌우하게 되죠. 핵심은 과제 비중입니다. 글쓰기를 싫어하신다면 과제 비중이 낮은 교육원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본인의 강점에 맞춰 교육원을 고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각 평가 항목을 어떻게 공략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출석, 시험, 과제, 토론, 참여도 이 다섯 가지를 모두 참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출석. 출석은 이수의 필수 조건입니다. 출석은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 아무리 시험을 잘 봐도 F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출석은 그냥 틀어만 놓는다고 인정되지 않습니다. 마우스 움직임 인증이나 중간 인증번호 입력 장치가 있으니 반드시 정해진 시간 내에 해결해야 합니다. 아깝게 일 점씩 감점되는 일이 없도록 성적이 중요하신 분들은 출석은 무조건 백 퍼센트를 채워야 합니다. 세 번째, 시험. 온라인 시험은 대부분 오픈 북입니다. 대부분의 교육원은 문제은행식이라 교안 파일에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찾을 수 있습니다. 시험을 볼 때는 보안 프로그램 때문에 다른 창이 열리지 않으니 시험 전에 미리 강의 자료를 다운로드해 다른 기기에 준비해 두는 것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변별력 문제 두 개, 세 개는 교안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교수님이 수업 때 강조한 부분이나 챗지피티를 활용해 피디에프 버전과 기본 버전을 모두 대조해 보는 것이 정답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네 번째, 과제, 토론 및 기타 항목. 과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모사율입니다. 과제가 너무 어려워서 자료를 구매하고 그 구매한 자료를 그대로 제출하면 감점이나 영 점 처리됩니다. 모사율을 줄이려면 자신의 어투로 바꾸거나 순서와 양식을 재구성해야 합니다. 토론은 정답이 없으니 최대한 빠르게 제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의견이 겹치면 나중에 쓴 사람이 감점당할 수 있습니다. 주장에 대한 근거를 최소 한 개씩만 넣어주면 문제없습니다. 참여도, 쪽지시험 등은 배점이 낮지만 만점을 목표로 한다면 놓치면 안 됩니다. 자기소개서나 학업계획서 같은 참여 항목은 내용보다는 양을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수님들은 보통 내용을 꼼꼼히 보지 않으니 요구 분량에 맞춰 작성하고 주차별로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만 하지 않으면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최종 안전장치. 모든 항목에서 만점을 받아도 학점은행제는 상대평가입니다. 원점수 구십 점 초반대라면 상대평가에서 팔십 점 후반으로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기본 점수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원점수 구십오 점 이상을 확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만일의 상태에 대비해야 하는데요. 바로 성적 조작이라는 안전장치입니다. 연간 이수 제한을 무시하고 마음에 안 드는 성적이 나올 경우를 대비해 두 과목 정도를 추가로 수강합니다. 모든 수업을 듣고 성적이 나온 후 낮은 성적의 과목을 버리고 높은 점수 순으로 일 년에 열네 과목까지만 인정받으면 됩니다. 그래도 점수가 낮다 하시면 자격증 학점 외에 독학사로 여유 학점을 미리 확보해 두시고 낮은 성적이 나온 학점을 대체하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는 일반 대학보다 쉽고 빠르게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남들과 똑같이 해서는 절대 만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이나 수험생이라면 이 모든 과정을 혼자 하기에는 너무 버겁죠. 플래너와 함께라면 과제 참고 자료, 기출문제, 행정 절차 안내까지 조력자 역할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편입이나 대학원 등 최종 목표가 있는데 학점은행제 과정에 지나친 시간을 뺏기면 현실적으로 성공 확률은 낮아지게 됩니다. 제가 만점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 학점은행제 과정은 저한테 맡기시고 목표에 집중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편입이든 대학원이든 성적 관리가 중요하다면 오늘 알려드린 전략들을 반드시 활용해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서 보시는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